안녕하세요, 더쿠 TV 신피디입니다. 자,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네요. 잠깐 카메라를 돌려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작년 연말 들어서 몸이 좀 안 좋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새해 들어서 많이 바빠진 것도 있고 해서 여차저차 해서 영상을 자주 못 올려드렸어요. 그래도 꾸준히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새해 들어 첫 번째 리뷰죠. 영상을 뭘 올려드릴까 하다가 저도 사실 요즘 그렇게 어, 배송받은 다이캐스트가 없거든요. 그래서 뭘 올려드리지 하다가 얼마 전에 음, 사백 알, 토리빈의 사백 알이 출시되면서 따끈따끈하게 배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걸 첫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십사 년 첫, 어, 업로드로 토리빈의 사백 알을, 어, 함께 개봉해보는 시간으로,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요. 다시 카메라를 돌릴게요. 자, 어, 지금 사백 알이 두 가지가 출시가 됐어요. 요거는 은색인데, 어, 여기 계신 분이 카레이서로 알고 있거든요. 음, 되게 일본에서 유명한, 엄청 유명한, 어, 카레이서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소유하고 계신 사백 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촬영을 했고요. 또 열어보면, 어, 요분에 관한 사백 알에 관한 간단한 내용과 요분의 약력, 그러니까 어떤 그 레이서로서의 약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분이 소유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은색의 사백 알이 여기 들어있고요. 요거 한번 개봉해서 오늘 같이 보고요. 그리고 노란색, 아, 노란색 사백 알. 제가 가장 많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기대를 많이 했던, 어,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개봉을 해서 오늘 같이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자, 이미, 어, 출시됐었던 이그니션 모델의, 어, 사백 알과 함께 비교를 해보는 시간. 네, 이거 그래도 또 이그니션 모델이 다이캐스트 쪽에 있어서는 거의 끝판왕이잖아요. 네, 디테일도 좋고 엄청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 함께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자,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더쿠 TV.
어떤 것부터 개봉을 해볼까요? 어, 은색! 은색 먼저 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요, 이, 이분이 마츠다, 이 뭐라 그랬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무튼 성은 마츠다 씨예요. <laughs> 마츠다 씨가 소유하고 계신 어, 니스모 사백 알. 자, 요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이 멋진 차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 얼마나 좋을까요? 물론 이제 이분이 그 자동차 레이서로서 어, 일본에서 활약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차량을 많이 소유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아끼는 모델이 요 사백 알이라고 하는데, 음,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마냥 부럽네요. 그리고 이게 출시가로는 어, 실차가 천이백만 엔 정도였다고 알고 있거든요. 꽤 비싼 차량이고요. 이거를 소유하고 있다는 자체가 정말 음, 돈이 많으신 거죠. 그쵸? 네. 자, 케이스는 아크릴 케이스로, 투명 아크릴 케이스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요건 또 처음 보네요. 이렇게 이중으로 덮어져 있어요. 왜 굳이 이걸 이중으로 했을까? 네, 그래서 이중으로 덮어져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은색의 멋있는 사백 알이 들어 있습니다. 자, 좀 가까이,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차체가 약간 좀 길게 좀 뻗어 있고, 그리고 무게감이 좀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사실 뭐 이 알 삼십삼이 좀 무거운 차체를 가지고 있다고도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좀 보면 되게 중량감 있는 그런 묵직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차와 같은 요 넘버 번호판, 어, 재현해 놓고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디테일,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퀴 휠도 좀 한번 보실게요. 휠도 음, 캘리퍼, 그 다음에 디스크 아주 충실하게 잘 재현해 놨고요. 바퀴 구름성도 엄청 좋습니다. 이게 내려놓고 보시면 아주 잘 굴러가요. 그죠?
슥슥슥 잘 굴러갑니다. 어, 그리고 오, 이 쿠션도 있어요. 쿠션도. 하, 이 참 토리빈의 이 디테일이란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유리도, 야, 이거 뭐 플라스틱이라고 아크릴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투명도가 엄청 높고 좋아요. 네, 그리고 사이드미러 재현도 아주 잘 해놨고요. 그리고 음, 후면부 보시면 또 후면부 디테일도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 맛에 또 다이캐스트를 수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랜만에 참, 어, 아주 잘 만든 명작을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실내 디테일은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뭐, 네, 나름 잘, 어, 재현해 놨고요. 그래서 은색의 펄이, 음, 약간 좀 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요건 이제 확대를 해서 그런 거고, 사실 이렇게 좀 멀리서 이렇게 보면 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실차보다는 <laughs> 크지만 그래도 이 펄을 넣어줬다는 자체가 어딥니까? 네, 그래서 펄이 아주 충만하게 들어간 은색의 실버 모델이고요. 그리고 조금 좀, 음, 뭐랄까, 아쉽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지금 그런 부분이 뭐냐면, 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지금 이 본넷과 이 바디의 도장이 살짝 달라요. 그래서 언뜻 이렇게 보면은 좀, 네, 표가 납니다. 지금 바디 도장에는 펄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쪽 플라스틱 범퍼 도장에는 펄이 별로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이게 뒷 범퍼는 또 같은 다이캐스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디와 범퍼의 그 이질감이 없어요. 근데 앞 범퍼에만 좀 이렇게 이질감 있게 만들어 놨네요. 요게 조금 아쉽네요. 요게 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은 뭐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완벽하게 잘 재현을 해 놨네요. 아이고, 땅바닥에 내려놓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자세, 전체적인 자세 아주 좋고 잘 나왔어요. 이따가 이그니션 모델의 자세하고도 좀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만은 뭐 지금 뭐 나름 크게 흠잡을 것 없이, 어, 자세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옆모습, 그 다음에 뒷모습, 네, 정면. 야, 이 토리빈에서 이런 니스모 사백 R이 나올 줄은 정말 상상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pre-order 할 때 엄청 흥분하셨거든요. 우와, 드디어 토리빈에서 이런 모델이 나오는구나. 예, 근데 역시 받아보니 역시나 정말 잘 만들었네요. 자, 다음은 노란색을 한번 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노란색. 네. 아, 이 노란색은 제가 알기로는 음, nissan, 그 요코하마에 있는 nissan 그 전시장이죠. nissan 박물관이라 그래야겠다. 박물관에 그 전시되어 있는 컬러와 같은 컬러라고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보질 않아서 그냥 전에 듣기만 그렇게 전해 들었습니다. 자, 노란색도 마찬가지로 어, 이 뭐지? 피브이씨 케이스가 뚜껑이 두, 두 겹으로 되어 있네요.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우, 조심스러워. 어우, 예. 자, 노란색. 크, 옐로우. 아, 이거, 어우, 이쁘네요. 예? 이거지. 예. 아, 이 노란 컬러가 이렇게 잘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말이죠. 네. 노란 컬러가 잘 어울리는 차량이 뭐가 있죠? 벨로스터? 벨로스터 있을까요? <laughs> 네, 아무튼 어, 노란 컬러, 그리고 데칼은 은색으로 이렇게, 네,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 은색 차량과는 다르게 어, 번호판이 니스모, 니스모 번호판이라는 거, 네, 실차 번호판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범퍼는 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그 차체와 이질감이 은색보다는 더 어, 없습니다. 네, 이질감이 없이 잘 돼 있고요. 아, 그리고 뭐 이것도 캘리퍼 제한 뭐 똑같고 휠도 똑같고, 네, 컬러만 다르고 똑같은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후면부, 후면부도 어, 아주 디테일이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아까 이거 하판은 안 보여드렸는데 뭐 밑바닥은 그냥 대충, 네, 요쪽 그 배기구만 어, 도색이 좀 돼 있어서 배기구만 요렇게 봤을 때 좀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노란색, 아, 도색도 엄청 좋고 깔끔하네요. 네. 제가 노란색을, 이 사백 알은 노란색을 더 좋아해서 그런지 개인적으로는 노란색이 훨씬 더, 네, 마음에 듭니다. 네. 전면부, 그다음에 측면부, 그다음에 후면부 이렇게 보시고요. 어, 이것도 역시 잘 굴러갑니다. 아주 잘 굴러가고요. 그리고 어, 은색과 마찬가지로 여기 앞쪽에만 쿠션이 있어요. 뒤쪽, 뒤쪽에도 쿠션이 있네. 앞쪽, 뒤쪽 쿠션이 아주 미세하게 쿠션이 있습니다.
참, 참 토리빈 참, 네, 디테일 살아있어요. 네, 잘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그니션 모델, 앞서 출시했던 이그니션 모델과 한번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죠. 네, 이 이그니션 모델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 토리빈의 사백 알과 그 다음에 이그니션 모델의 사백 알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꺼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란색 먼저 볼게요. 제가 이 상당히 아끼는 차량이라서 지금까지 한 번도 플레이트에서 빼본 적이 없습니다만, 여러분들께 리뷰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참, 네, 이런 방송, 이런 채널 없습니다, 여러분. 네, 구독 끊지 마시고 <laughs> 영상이 잘 안 올라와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자, 요렇게 봤을 때는 사실 뭐 크게 다른 게 안 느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렇게 좀 들어서 한번 볼게요. 요게 보시면 컬러가 살짝 달라요. 이게 음, 지금 불빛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되려나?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토리빈이 살짝 짙어요. 네, 살짝 짙어요. 그리고 어, 이그니션 모델은 구름성이 없습니다. 구름성이 없고, 전면부 쪽을 좀 확대해서 함께 보실게요. 자, 전면부 헤드라이트 디테일 함께 보시죠. 그리고 이그니션 모델, 그리고 요거는 이제 토리빈, 토리빈의 전면부 확대한 모습입니다. 확대가 아니라 확대. 네. 여기 그릴에 이제 니스모 마크가 음, 이그니션 모델은 없어요. 그렇죠? 근데 토리빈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티알 마크, 요 그릴에 지티알 마크, 지티알 마크. 어, 일단 지티알 마크는 뭐랄까, 음, 토리빈이 훨씬 더 디테일이 앞서네요. 네, 헤드라이트 쪽은, 헤드라이트 쪽도 왠지 토리빈이 저는 좀 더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접합 부분이 약간 좀 엉성해 보여요. 이그니션 모델 가까이 보니까. 네. 근데 이런 접합 부분, 이 토리빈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런 차이점이 있네요. 근데 음, 요거 사이드 아니야, 립, 립 스포일러라 그러나요? 요쪽 부분의 디테일은 아무래도 어, 이그니션 모델이 조금 더 살아있네요. 네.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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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부분, 여기, 여기. 네, 여기 보시면 약간 좀 다르죠? 네, 요 부분 좀 차이가 있네요.
자, 앞은 됐고, 그 다음에 본넷 쪽, 본넷 쪽은 뭐 크게 다른 점이 없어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사이드 미러 쪽의 디테일 좀 한번 보실게요. 사이드 미러 쪽의 디테일은 어, 이게 지금 토리빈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그니션 모델입니다. 이게 어, 플라스틱 사출 하는 부분이 약간 토리빈이 조금 더 깔끔하고, 그리고 어, 근데 사이드 미러가 토리빈은 좀 작아 보인다. 네, 실제 차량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토리빈이 조금 작아 보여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데칼. 데칼은 지금 보시면 어, 이그니션 모델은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토리빈은 은색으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데칼. 어, 이 부분이 좀 또 차이점이라면 또 차이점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휠 한번 볼까요? 휠. 휠이 지금 이그니션 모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휠이. 네. 휠이 도색이 약간 좀 까져 있는 부분도 있고, 네, 그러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 디스크도 재현이 약간 좀 엉성합니다. 네. 그리고 토리빈, 토리빈 보시면 네, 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일단 전반적으로 니스모 그 로고도 그렇고 디스크도 그렇고 캘리퍼도 그렇고 약간 휠도 어, 토리빈이 조금 더 디테일이 괜찮은 걸로 네, 이렇게 보여지네요. 난 그리고 잘 굴러가요. 네, 토리빈은 또 잘 굴러가요. 자, 그리고 음, 뒷모습, 뒷모습을 한번 볼게요. 뒷모습은 음, 아, 뒷모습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자, 뒷모습에 보시면 아, 후미등을 감싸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이그니션 모델은 그냥 이렇게 금형으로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깜빡이, 깜빡이도 어, 그냥 까맣게 도색이 돼 있고요. 그리고 토리빈으로 넘어가면 이 깜빡이 자체도 어, 클리어 파츠로 돼 있고, 요 같은 이쪽에 선 라인이 훨씬 더 뚜렷해요. 이거를 봤을 때는 음, 가, 이건 같은 금형으로 처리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따로 별도 파츠로 처리가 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서 그 디테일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쵸? 네, 훨씬 더 토리빈 쪽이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쪽 후미등의 이 구멍도 뭔가 약간 좀 답답하잖아. 그쵸? 근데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 이거는 조금 약간 싸지 느낌? 요거는 정품 느낌, 요런 느낌. 네. 자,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 크기가 조금 달라요. 리어 스포일러가 살짝 다릅니다. 예, 두 모델이 살짝 다르고, 어, 지금, 어, 이그니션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본 패턴 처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토리빈은 약간 이 스포일러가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 모습. 요, 요쪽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죠. 네. 그리고 어, 카본의 모습은 아니고 이렇게 쥐색, 쥐색으로 도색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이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네. 일단 스포일러 디테일도 약간 토리빈 쪽이 더 괜찮아 보이는 그런, 어, 느낌. 네. 그리고 실내, 실내 모습 한번 보실까요? 실내 모습. 네, 실내 모습은 뭐 거의 좀 비등비등해 보입니다. 네. 네, 실내 모습은 사실은 토리빈이 조금 더, 네, 좋은 것 같은데, 또 이그니션 모델도 뭐 그에 못지않게 괜찮은 걸로 치죠 뭐. 네. <laughs> 자, 너무 이그니션 모델만 안 좋으면 제가 마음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딱 보시면 이그니션 모델이 휠이 커요. 그래서 그런지 자세가 훨씬 멋있습니다. 네, 딱 낮게 가라앉아 있고 차체도 낮고, 그리고 좀 더 와이드하게 보여요. 이게 휠이 커서 그런지. 그래서 자세는 이그니션 모델이 훨씬 더 좋다. 네. 근데 이렇게 솜솜 뜯어보니까 디테일은, 어, 토리빈 쪽이 훨씬 더 좋아 보인다 라는 게 이제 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노란색은 그렇고 은색을 한번 또 볼까요? 은색? 은색은, 어, 여기 플레이트에서 꺼내진 않을게요. 플레이트에서 꺼내진 않고 그냥 한번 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은색의 경우도, 어, 토리빈은 다른 거는 좀 흠이 없어요. 다른 건 흠이 없지만 이 도색, 이 범퍼와 바디와의 도색 차이, 전 이게 좀 아주 가장 크다고 봐요. 이게 좀 너무 아쉽고, 어, 그냥 이 범퍼도 도색을 좀 바디처럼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고, 나머지는 뭐 전반적인 그런 모습은 대동소이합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그니션 모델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어, 토리빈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화제작, 어, nissan 알 삼십삼 스카이라인, 어, 니스모 사백 알 모델 한번 두 가지 은색과 노란색을 같이 한번 좀, 어, 개봉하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사실 올해 토리빈은 할 일 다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더 이상 토리빈은 할 일이 없어요. 오늘 <laughs> 일월에 어, 히트 모델을 내줬기 때문에 올해는 할 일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요 두 모델은 소장해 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다음에 핫휠로 한번 또 찾아뵐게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리뷰해달라고 또 보내신 포르쉐 핫휠이 있습니다. 그거 또 곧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영상 자주 못 올려드려서 다시 한번, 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그래도 꾸준히 계속 영상은 업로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쿠티비, 어, 그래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